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7월 1일이 되겠습니다. 7월 1일은 이제 상반기를 끝내고서 이제 하반기가 시작하는 날이죠. 2023년 들어서 벌써 이제 반이 지나갔는데 상반기 마무리 잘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그 하반기, 오늘 시작인데 다들 힘차고 멋지게 하반기를 시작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7월 1일인데 사실은 오늘 그 무오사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무오사화가 사실은 음력 7월 1일 날 있었던 일입니다. 1498년 음력 7월 1일이었었는데 이것을 그 양력으로 환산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된 연대라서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환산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양력 7월 1일이지만은 음력 7월 1일이었던 무오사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 사건은 그 조선의 그 4대 사화가 이제 있었지만 아주 그 4대 사화로서의 그 대표적인 그 이제 사화 중에 하나인데, 연산군 때 들어서 이제 이 사초를 이제 쓰는데 거기다가 이제 그 김종직의 그 조의제문을 이제 이렇게 그 사초에 올린 거예요. 근데 이걸 보고서 마치 그 조의제문이 단종을 폐위시킨 세조를 비난하는 듯한 그런 그 이제 문구다. 그래갖고서 이제 결국은 훈구 세력이 그 사림파를 내치는 이제 그런 그 이제 커다란 그 이제 피바람 같은 그 사화가 이제 일어난 거죠. 참 사림파와 훈구파. 훈구파는 뭐 일종의 요즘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보수 세력이고, 사림파는 이제 뭔가 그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그 이제 진보 세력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요즘은 사실 뭐 그 진보 세력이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은데 진보 세력이 없죠, 사실은. 뭔가 좀 공산주의적인, 그다음에 사회주의적인 이런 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지금 이제 권력의 실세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뭐 그거하고 굳이 비교하고 싶진 않고, 어찌됐든 사림파와 훈구파가 소위 그 보수와 그다음에 이제 진보 세력, 그러니까 결국은 보수든 진보든 자신들의 어떤 권력을 쟁취하고자 그냥 애쓰는 거예요. 보수와 진보에 관계없이 권력을 빼앗길 것 같으면 뭐 칼부림도 마다하지 않는 게 바로 이제 권력의 속성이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1498년 음력 7월 1일 무오사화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그 무오사화의 그 배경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사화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결말을 조선사회에 던져줬는지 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무오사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조선시대 때 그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용어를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여러 가지 그 이제 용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세 가지 정도만 우리가 얘기를 하고 뒤로 넘어가죠. 이제 이 사초라는 게 있죠. 사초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사관이 날마다 일어나는 어떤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한 이제 초고가 되겠습니다. 뭐 왕의 그 움직임이라, 왕의 말이라, 뭐 이런 것들 하나 빠지지 않게 전부 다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것뿐이 아니죠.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일어난 천문 현상까지도 전부 다 그 기록을 해놓은 것이 바로 이제 이 사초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조선시대 때 이제 두 거대한 정치 세력이 이제 서로 갈등을 하게 되는데 훈구파와 사림파가 있었죠. 훈구파는 이제 세조의 집권을 도와서 정치적인 실권을 장악한 집권 정치 세력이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그 수구파, 보수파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사림파는 조선 중기의 그 재야 사류를 배경으로 한 정치 세력이다. 어떻게 보면 뭐 일종의 그 시민단체라든가, 뭐 그때 당시는 뭐 시민이라는 개념이 없었지만, 내지는 뭐 압력단체라고 할까요? 하여튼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두 배경으로 하는 거라고 이제 그런 배경으로 한 그런 정치 세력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무오사화가 그 이제 발생되게 된 그 이제 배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92년에 이제 이성계가 건국을 했죠. 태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태종, 그다음에 세조 이렇게 쭉 걸쳐오면서 성종 9대 임금인 1469년에 즉위를 하는데 성종대에 이르러서야 이제 조선이라는 나라가 안정 단계에 이제 돌입을 이제 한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얼추 한 70년 정도 이렇게 걸렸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7, 80년 걸렸다고 보면 되겠네요. 한 나라가 안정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야 됩니다. 나라를 그 국호를 정하고 나라를 세웠다라고 해서 금방 안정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거를 못 기다리고 이제 흔드는 세력이 바로 이제 정치 세력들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경국대전을 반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수관급제를 실시를 하고 법제가 완성이 되고 이제 유학이 일어나면서 유교 문화가 융성이 되게 돼 있어요. 불교 문화가 이제 위축이 되기 시작한 거죠. 1469년에 이제 성종이 이제 즉위를 했는데 세조 이래 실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그 훈구 세력들이 이제 쭉 있었는데 뭐 세조의 집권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세력들이니까 뭐 얼마나 또 쟁쟁하겠어요. 그 후손들이 또 계속 그 세력을 형성해 갖고서 이제 조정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성종이 왕권도 확립할 겸 또 훈구파를 견제할 겸 해서 사림 세력들을 이제 등용을 하게 된 겁니다. 그로부터 정치, 경제, 사상 등 여러 면에 걸쳐서 훈구파와 사림파 간의 이제 갈등이 이제 고조가 되기 시작을 한 거죠. 이 어떻게 보면 이제 사색당파의 본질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훈구 세력은 예종대의 성종 그 재위 초년, 이 성종 다음이 이제 연산군이죠. 예성연중이니까. 하여튼 세종 재위 초년에 걸쳐서 이제 세조비 정희왕후의 이제 수렴청정 기간 동안 남이장군이라 그다음에 구성군준 등 반대파를 제거하고서 이제 권력을 이제 장악을 하게 된 겁니다. 하지만 이제 늘 그 이제 인척과 정실이 문제죠. 벌족이 이제 형성이 되면서 또 부패가 이제 표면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 이게 세종 때예요. 세종대 이후에 관인 지배층의 토지 겸병이 확대되던 경제적 상황과 훈구파의 권력 장악은 깊은 세력이 관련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토지를 이제 많이 확보를 한 사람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인 권력이니까 또 그런 것들은 정치 권력에 의해서 또 장악이 되고 또 서로 연관 상관관계를 갖고 있으니까 이제 권력을 훈구파들이 장악을 이제 해 왔던 거고, 그리고 그다음에 계속 그 세력이 유지가 됐던 거예요. 이제 그러는 한편 이제 길재로부터 이제 학문적인 연원을 갖는 길재의 후예들이죠. 사림파가 이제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소위 그 한양, 요즘 말로 얘기하면 수도권에서 이제 어떤 세력보다는 이제 지방의 중소지주적인 기반을 이제 지니고 이제 있었기 때문에 뭔가 토지 겸병 제도를 자꾸 확대를 하게 되면 자기네들이 또 세력이 위축이 될 테니까 그걸 시정하달라고 하라고 이제 요구를 하고 그렇게 시도를 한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사상적으로는 이제 사상보다 견학에 치중을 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 기본 정신을 이제 성리학에서 탐색을 한 거죠. 경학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그 이제 뭐 글쎄요, 뭐 이론적이고 뭔가 예로부터 내려오는 어떤 그 경성, 이제 그런 거에 이제 충실한 이제 그런 그 이제 경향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기본 정신을 성리학, 소위 그 이제 주작보다 더 주작학스러웠던 그 조선의 성리학에서 이제 탐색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향촌의 어떤 성리학적인 이제 질서를 갖다 이제 이렇게 구축을 해 나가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앙 정계로 이제 진출을 이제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도학 정치의 이상을 갖다가 중앙 정치에서 이제 실현하려고 이제 노력했던 그런 그 정치 권력 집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사림 세력의 정치, 경제, 사상적 지향이 성종의 왕권 강화 노력으로 이제 김종직을 필두로 해서 김갱필, 정여창, 김일손 등 사림이 정계 대거 진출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종이 훈구파를 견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사림 세력들을 갖다 많이 등용을 한 거죠. 뭐 김종직, 김갱필, 정여창, 김일손, 정장 정말 그 쟁쟁한 그런 그 이름들이죠. 그렇게 이제 사림파가 급속하게 이제 성장을 이제 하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중앙 권력을 장악하고 있던 훈구 세력이 이제 위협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림 세력들을 어떻게 제거를 해야 되겠다. 이제 숙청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음모를 갖다 이제 도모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1498년 음력 7월 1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양력 7월 1일이지만은 저 음력을 양력으로 환산하기가 어려워갖고 음력 7월 1일이지만은 양력 7월 1일이지만은 음력 7월 1일에 무오사화를 이제 말씀드리게 된 거고, 바로 이날 무오사화가 이제 출발점이 된 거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한번 진행이 어떻게 됐나 볼까요? 네. 일단 사림파들이 이제 뭔가 행동을 보였겠죠. 성종 때부터 주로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등 3, 4에 진출을 해 있었습니다. 또 사자에서 보듯이 뭐 엄청난 그 권력을 이제 얻게 된 거죠. 그러면서 또 언론과 문필을 담당하면서 유자광, 이극돈, 윤필상 등 집권 세력을 막 이제 비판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유자광 이름이 참 멋있는 이름이죠. 뭐 유지광도 있고 제가 지역에서 만난 유재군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하여튼 이름이 좋은 모양입니다. 김종직은 남이 장군의 옥사가 유자광의 무고 때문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김일손은 또 단종의 어머니인 현덕 왕후의 소릉을 복구할 것을 주장하고 세조대의 실정을 막 비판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극돈의 이제 비행도 질타를. 그래서 사림파들이 이제 이런 행동을 이제 보여준 거죠. 그리고 이제 이목은 윤필상을 불교 숭상을 주장하는 반기로 지목해서 이제 탄핵을 시켜버렸습니다. 이 탄핵이라는 말이 저때도 있었나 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사림파가 행동하는 걸 보고서 이제 훈구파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뭐 현대 정치에서 여당과 야당이 그 정치적인 어떤 그 갈등을 양산하면서 계속 서로 싸울 수뿐이 없는 게 이게 다 똑같은 논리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정치란 그런 거라고 봐요. 그런데 이제 싸워도 현명하게 이제 싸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이제 역사가 후퇴하는 거죠. 훈구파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이제 성종이 사림을 자꾸 중용을 하니까 그 성종이 이제 재위하고 있던 이제 기간 동안에는 이제 효과적으로 이제 반격을 이제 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성종이 이제 물러가고 연산군이 이제 즉위를 했죠. 그래서 이제 이 세종, 성종 이런 걸 이제 묘호라고 하죠. 근데 연산군은 묘호가 없습니다. 워낙 그냥 그 즉위 재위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이제 개 잡아가지고 하기 때문에 하여튼 연산군의 즉위를 계기로 중앙정계에서 사림 세력을 제거하고자 이제 시도를 한 거예요. 예, 왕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연산군한테 가서 온갖 아부를 떨었겠죠. 자, 사화의 직접적인 도화선이 된 것은 김종직의 조의제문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이 조의제문이라는 게 결국은 이제 조문이죠, 조문. 뭐 이게 사람이 죽었으니까 그걸 슬퍼해갖고 뭐 이런저런 그 사람을 뭐 칭송을 하고 그 사람을 뭐 비판도 할 수 있겠지만은 하여튼 사람이 죽었을 때 이렇게 쓰는 그런 일종의 글이에요. 이제 그 김종직의 조의제문을 갖다 이제 문제를 삼은 건데, 춘추관 기사이었던 김일손이 조의제문을 사초에 이제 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의제문의 내용을 보고서 이제 그 조의제문이 아무래도 그 세조를 비판하는 거다. 또 세조를 비판을 막 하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제 연산군한테 이제 막 이제 뭐 이런 그 불손한 일이 있다라고 뭐 이제 그 옆에 가서 이제 온갖 아부를 떨었겠죠. 자, 어찌됐든 1498년에 실록청이 개설이 되고 성종실록 편찬이 시작되는데 그 실록청의 당상관으로 임명된 이극돈이 조의제문이 세조 즉위를 비방하는 것이라고 지목을 하고 이 사실을 유자광한테 이제 제보를 한 거예요. 유자광이 이제 가만히 보니까 이제 그 노사신, 한치형, 윤필상, 신수근 등과 사림파로부터 탄핵을 받고 있던 외척과 함께 김종직과 김일손이 이제 조의제문을 이제 핑계 삼아서 대역 부도를 꾀했다고 연산군한테 보고를 한 겁니다. 그래서 조의제문의 내용이 이제 세조를 비판한 그런 단종을 이제 폐위하고서 이제 왕이 되는 그 권력을 차지하는 그 과정이 정말 그야말로 부도덕하고 아주 옳지 않은 일이다라는 식으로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조의제문의 뭐 내용이 어떻든 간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산군이 가만히 이 얘기를 듣고 보니까 화가 난 거예요. 뭐 연산군도 어찌됐든 그 세조의 그 이제 후손인데 아니 이게 왕권에 도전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연산군이 했겠죠. 그래서 이제 연산군이 김일손, 이목, 호반 등을 신문을 이제 한 거죠. 간사한 신하가 몰래 모반할 마음을 품고 옛일을 거짓으로 문자에 표현하며 흉악한 사람들이 당을 지어 세조의 덕을 거짓으로 나무라니 난역부도한 제약이 극도에 달했다며 김종직과 그 문인들을 대역죄인으로 규정을 한 거예요. 근데 사실 저때 김종직은 이미 이제 죽고 이제 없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난 연산군이 저 김종직의 이게 대역죄인들의 우두머리니까 그 죽은 사람이니까 땅 속에 있을 테니까 관을 꺼내서 관을 쪼개갖고 그 안에 있는 송장에 목을 베는 형을 내린 겁니다. 이걸 부관참시라고 하죠. 정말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이제 형별인데, 이게 이제 그 고종 때 김옥균은 이제 저렇게 이제 처형을 하죠. 네, 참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laughs> 일입니다. 비록 죽었으나 어떻게 그 목이 그대로 들려 있는 걸 짐이 보겠느냐? 김옥균의 목을 쳐라. 이렇게 고종이 이제 하명을 하죠. 어찌됐든 간에 그 김종직이 또 생전에 많은 책을 썼는데 그걸 다 불살라 버린 거예요. 마치 그 분석행위와 같은 그런 일을 벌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림파의 이제 그 주역들이죠. 김일손, 이목, 호반, 권오복, 권경유 등 세조를 욕보였다고 또 처형을 해버립니다. 그다음에 이제 표연말, 홍안, 정여창, 이주, 김갱필, 이계맹, 강훈 등은 조의제문의 내용에 동조를 했거나 김종직의 문도로서 당을 이루어 국정을 어지럽게 했다는 대로 곤장을 치고서 귀양을 보냈다. 그래서 뭐 그 옛날 말로 빠따는 맞아봤지만 곤장을 <laughs> 맞아보진 않았는데, 뭐 곤장을 맞으면은 뭐 이 엉덩이 살이 다 뭉그러지고 할 정도로 그렇게 이제 어마어마한 그런 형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종직이 관직만을 빼앗자고 주창한 대간들도 모두 논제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죄를 물은 겁니다. 도대체 부관 참시를 했는데 그 이전에 관직만을 뺏자라고 그 얘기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세겸, 이극돈, 유순 등 김일손의 사초를 보고도 즉시 알리지 않았다고 하여 벼슬에서 축출이 됐네. 소위 그 이제 불법 현장을 보면은 반드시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는 그런 그 이제 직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예를 들어 아동학대를 현장을 봤다. 그러면 그걸 보고서 못 본 척하면은 그 형사처벌 받습니다. 그렇듯이 이제 왜 그런 불의를 보고서 알리지 않았느냐 해갖고 또 이제 이세겸, 이극돈 이 사람들은 이제 벼슬에서 이제 쫓겨난 거예요. 반면에 이제 무오사화를 주도한 윤필상, 노사신, 한치형, 유자광 등 훈신들은 훈구파 대신들이죠. 논밭과 노비 등을 포상을. 예, 뭐 논밭 포상받은 건 좀 노비를 포상으로 가고. 노비가 뭐예요? 사람이잖아요, 사람. 정말 우리가 인도의 뭐 캐스트 제도를 보고도 계급사회니 뭐니 그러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죠. 선원공상 그 밑에 이제 노비가 있었죠. 정말 참 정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인간적인 휴머니즘이 전혀 없는 그런 사회가 조선 사회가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여튼 저 노비에 대해서는 며칠 뒤에 그 이제 노비의 날이, 노예의 날이 있죠. 7월 5일이 이제 노예의 날입니다. 그때 잠깐 또 다시 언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됐냐. 무오사화의 결과 사림파는 커다란 타격을 받고 중앙정계에서 일단 후퇴를 했다. 뭐 다 쫓겨났으니까 그렇죠. 무관 참시를 당할 정도니까. 이 사화로 많은 수의 사림이 처형되거나 유배되었을 뿐만 아니라 연산군의 전횡과 훈구파의 득세로 분위기가 병색이 되게 됐다. 사실 뭐 연산군의 여기서 그 이제 연산군이 그야말로 진짜 전횡을 일삼았죠. 네? 뭐 우리가 그 이제 금사매피라고 이제 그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또 하나의 그 사화가 이제 있었잖아요. 그것이 이제 네, 갑자기 그 사화, 갑자기.
갑자사화가 이제 있었는데 뭐 그때부터 뭐 연산군의 그 해프라고라는 거는 이제 말할 수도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옥사의 주모자 가운데 유자광은 권력이 정상에 오르면서 이제 위세를 떨쳤다. 얼마나 좋겠어요, 진짜. 응? 연산군의 그 이제 세력을 등에 업고. 그다음에 이극돈은 잠시 벼슬에서 쫓겨났으나 곧 광원군으로 봉해지는 등 훈구파들은 권력 기반을 다시 굳히게 되었다. 그 뒤에도 연산군과 중종의 재위 동안 사림파는 잇단 사화를 겪으면서 훈구파의 이제 집중적인 견제를 받아서 중앙 권력에서 계속 이제 멀어져 있었죠. 이제 이 사림이 이제 다시 세력을 이제 되찾기 시작한 게 바로 이제 선조대입니다. 바로 그 이제 세 번째가 그 얘기입니다. 그러나 사림은 제지의 서원과 향약을 기반으로 조선 성리학의 중심을 이루어 나갔으며 정치적으로도 선조대에 이르러서는 다시 국정의 주도권을 갖다 장악을 하게 됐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정말 참 어마어마한 일에 이모티콘조차 이제 막 화가 나는 듯이 <laughs> 그런 표정을 짓고 있네요. 자, 제가 썸네일 하나 띄워놨습니다. 무오사화의 두 주역. 그래서 이제 김일손과 이극돈이라는 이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을 그 더보기 링크에 이제 그 주소를 걸어놓을 테니까 한번 참조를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그 이제 무오사화는 이제 그렇게 이제 시작이 돼서 진행이 되고 끝이 났는데, 참 사화라는 게 이제 피바람이잖아요. 오죽하면은 사화라고 그렇게 이제 했겠어요. 큰 4대 사화가 있듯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갑자사화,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지난 3월 달에 제가 말씀 한번 드렸었고, 오늘 7월 1일을 맞이해서 무오사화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나머지 두 개 사화에 대해서도 해당되는 날짜가 되면 그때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로 해서 공부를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